예, 여러분, 어, 마음건강길의 함영준입니다. 지금 이제 코로나 사태로 여러분 다 힘드시죠? 오늘은 이 코로나 사태 때 우리가 이거를 갖다가 잘 극복할 수 있는 열 가지 마음건강 대처법에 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시다시피 저희 마음건강길은 몸과 마음의 건강을 통해서 행복할 삶을 추구하는 그런 온라인 매거진 아닙니까? 그런 정보고. 그래서 우린 그런 데 대해서 나름 노하우가 있으니까요. 오늘 설명도 드리고 또 관련 사이트나 유튜브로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집에서 직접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열 가지 첫 번째. 여러분, 자, 집에서 있고 불안하고 또는 화도 나고 또 옛날에 다른 생각도 떠오르고 막 이럴 거예요. 막 이때 제일 중요한 거는 마음을 가라앉히는 건 심호흡입니다. 심호흡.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이게 엄청나게 중요해요. 자, 심호흡. 우리 달리기 하고 나면 체육교사가 심호흡하라고 그러죠. 그런 식으로 어깨를 쭉 펴고 가슴을 내고 들이마시고 내쉬고, 이거를 몇 번만 숨을 길게 들이쉬고 깊숙이 해도 마음이 편안해집니다. 이게 신경으로 따지면은 소위 교감신경이 아닌 부교감신경이 통해서 몸이 이완되는 현상이거든요. 그게 나중에 명상 단전호흡으로 가는 건데, 그 심호흡을 갖다 여러분들 늘 하세요. 그리고 이왕이면 이 배에다 숨을 대서 복식호흡, 이 배가 나와요. 숨을 들이쉬면 배가 나오죠? 들어갑니다. 이렇게 하세요. 우리 어린아이들 자는 거 보세요. 들숨 이렇게 숨 들이쉬면 배가 볼록 나왔다가 들어갔다. 이게 정상적인 호흡인데 우리가 나이가 들고 그다음 불안해지면은요, 그걸 못하고 그냥 가슴 다람쥐 호흡하듯이 가슴으로 호흡해. 이러지 말고 합니다. 심호흡 늘 수시로 늘 하세요. 아예 그게 버릇이 돼 있어도 좋습니다. 두 번째는요, 여러분들 제가 스트레칭 권합니다. 자, 밖에 나가서 지금 막 운동할 수 없잖아요. 피트니스 센터 가서. 집에서 스트레칭. 스트레칭 다 아시죠? 모르면은 네이버 들어가서 스트레칭 치면 여러 가지 다 나와 있어요. 뭐 부위별로 뭘로. 그리고 우리 남자분들 옛날 군대에서 도수체조도 했고 국민체조도 했고 많습니다. 자, 이런 것만 수시로 한 삼 분, 오 분씩만 해도 몸이 이완되고 진짜 좋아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 몸이 경직되지만 여러분들 스트레칭 하십시오. 그럼 벌써 가슴이 열리고 하는 걸 느낍니다. 이게 너무 안 느껴진다 하면은 그건 병이 있어요, 벌써.
그러니까 이 스트레칭을 생활화하세요. 자, 집에서 어디 잘 못 나가잖아요. 그러니까 뭐 이것도 해보시고 이렇게 뒤로도 돌아가고 옆구리도 하고, 그래서 몸을 갖다가 늘 유연하게 활력 있게 만드셔야 됩니다. 세 번째요. 가능하시다면 실내 운동을 하십시오. 실내 운동 많지 않습니까? 좀, 저는 지금 팔굽혀펴기 옛날에 오십 번, 백 번씩 했는데, 발가. 지금은 이제 여기가 관절이 안 좋아서 하는데 하루 하고. 이거죠. 잇몸 일으키기. 좀 잇몸 일으키기 뭐 옛날에 백 번 했지만 지금 그렇게 안 되더라도 뭐 사오십 번 하는 것 같아요. 그런 거. 그 다음에요. 춤 잘 추신다면 음악 틀어놓고 춤 추세요. 뭐 이렇게 진짜 춤이 좋은 것 같아요. 저는 뭐 춤을 잘 그렇게 추지 못하고 막춤이라도 좋습니다. 우리 있죠. 봉산탈춤이나 막춤. 그리고 네이버 들어가서 또 보세요. 도리도리 운동이라는 거. 아, 이거 음악 틀어놓고 김덕수 사물놀이패 뭐 이런 거에서 이거 시원해져. 여기가 굳은 게 하면서 이거 매일 하셔야 돼요. 많아요. 뭐 단전호흡의 기체죠. 이런 거는 네이버 이런 데 들어가면 요즘 동영상, 유튜브 들어가면 너무 많으니까 여러 개 할 필요 없어요. 그중에 몇 가지 단순 동작 같은 거 매일 아침, 점심, 저녁 하세요. 집에서 있을 때도 하고. 네 번째는 제가 요가를 말씀드릴게요. 요가 하면은 무슨 이효리 이런 뭐, 뭐 복잡한 거 그거 생각하지 마세요. 그런 게 있지만 사실 요가가 아까 얘기한 스트레칭이나 체조, 이 원조가 요가입니다. 요가가 옛날에 인도에서 소위 의학적, 철학적, 종교적 차원에서 나온 심신 운동인데, 소위 우리 스트레칭 하는 것보다 좀 더 슬로우 템포로 호흡을 중시하면서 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예컨대 이 목 운동 있죠. 예컨대 이것도 이렇게 돼요. 숨을 내쉬면서 옆으로 이렇게 쭉 들이쉬면서 원위치, 내쉬면서 바로 이렇게 함으로써 몸의 이완과 평정이 금방 옵니다. 이게 잘 안 오시는 분은 그만큼 몸이 이런 게 굳어져 있다고. 저는 바로 그런 게 오거든요. 자, 그럼 꼭 어떻게 알아서 해요? 네이버 들어가셔 보셔도 되고, 특히 저희 마음건강길 사이트에 들어오셔서 조옥경 교수의 치유 요가를 들어가세요. 조옥경 교수, 이 사람은 요가학회 회장도 하고 정통적으로 심리학 교수시고 또 인도하고 미국 가서 치유 요가를 배우신 분입니다. 조옥경 교수의 치유 요가나 또는 실리콘밸리 명상이라는 저희 시리즈가 있어요. 그 중에 십삼, 십사 편을 보면 요즘 미국 전 세계에서 유행되는 엠비에스알 마음챙김 명상에 거기 나오는 기초적인 동작들이 다 나와 있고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하시면 짧으면 십 분, 길으면 한 이십 분씩 거기에 맞춰서 하면은요 진짜 좋습니다. 꼭 여러분들 해보세요. 이번 기회에.
어, 다섯 번째는 조금 전문적이라고 할 수도 있지만 실은 간단한 거예요. 몸 살펴보기. 영어로 body scan 또는 body scan이라고 그러는데, 뭐냐면 우리 저 엠알아이 찍거나 스캔 하잖아요. 똑같은 거예요. 제 마음의 눈으로 내 몸을 스캔을 하는 겁니다. 훑는 거예요. 그게 무슨 이, 무슨 이득이 있느냐? 해보시면 알아요. 네. 몸의 이완 효과를 금방 느끼고 집중이 됩니다. 그러니까 어떤 식이냐면요. 자, 제가 눈을 감고서 숨을 천천히 내쉬면서 머리를 마음의 눈으로 제가 이렇게 훑어봅니다. 그럼 뭐 따뜻한 거, 간질간질한 거 이런 게 느껴지죠. 그리고 제가 마음의 눈으로 볼 때 여기선 벌써 이완이 와요. 몸이 그걸 느끼면서 이완이 옵니다. 처음엔 잘 안 될지 모르지만. 그 다음에 저는 어깨로 들어갑니다. 어깨는 늘 좀 굳어있죠. 이렇게 하면서 어깨가 편해져요. relaxation이 바로 됩니다. 양팔로 전 내려가요. 우선 전체로 큼직하게 봅니다. 그럼 반가워요. 이쪽에서. 그 피가 이렇게 막 혈관이 움직이는 것도 이제 들리고. 가슴으로 들어가요. 어깨로 들어가요. 아니, 저 뒤, 등, 배, 사타구니, 양다리. 거꾸로 올라오고. 이것도 여, 여러분, 어, 저희 마음건강길 시리즈의 실리콘밸리 명상, 소위 이제 미국 아이티 기업들이 있는 실리콘밸리에서 하는 명상, 우리가 쭉 시리즈로 해놓은 거 칠 편, 팔 편, 구 편, 이십 편 보시면 되고요. 유튜브 들어가서 body scan, body scan 찾아보면 돼요. 이거는 그냥 자기가 하면 돼요. 어려운 거 없습니다. 특히 이거는 불면증이나 잠 안 올 때 딴 생각하고 뭐 숫자 쉬고 하지 말고 습관만 되면은 그저 호흡 천천히 하면서 body scan을 하면 십중팔구 잠이 옵니다. 저는 거의 제가 육십이 넘은 나이인데 밤에 한 번 이상 깨지 않습니다. 한 번 이상 안 깰 때가 더 많은 거예요. 그리고 거의 오 분 내에 자거든요. 육 번은 전 명상을 권합니다. 이런 것, 앞에 얘기한 것들이 다 명상의 기본적인 기도 한데, 명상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냥 눈 감고 허리 쭉 펴고 어깨 펴고서 이런 자세로, 이건 불교도고 뭐 이거 상관없습니다. 이건 그냥 복식호흡, 숨을 깊게 들이쉬고 내쉬는 훈련에서부터 비롯이 되는 겁니다. 어떤 사람은 눈 떠도 된다는데 눈 뜨면 아무래도 자꾸 자는 생기니까 눈 감고 처음에 일 분부터 시작하세요. 그것도 저희 그 책에 마음건강길 시리즈 책 나와 있고, 또 장현갑의 마음교실, 이 장현갑 교수님은 지금 이제 팔순이 다 되신 분인데 서울대 심리학과 교수 하시다가 영남대 심리학 교수 하시면서 뇌과학의 권위자이자 이런 명상의 아주 권위자세요. 그분이 또 해놓은 시리즈도 있는데, 저도 크리스찬이거든요. 근데 명상은 이거는 하나의 마음 피트니스고 어떤 심리학적, 생리학적 영역이지 종교하고 아무 관계 없습니다. 다음에 불교 쪽에서 먼저 그걸 갖다가 많이 발전시켰는데 진짜 이게 좋아요. 자기한테 마음에 활력처? 아, 처음엔 휴식처가 되겠지. 근데 그 다음에 하다 보면 활력도 생기고 조금 바랍니다. 자, 일곱 번째. 전 여러분들한테 이런 기회에 실내에 많이 있는 기간 동안에 여러분이 좋아하는 그 취미생활 있잖아요. 음악 감상 좋죠. 처칠은 그림 그리기 좋아했어요. 전 그런 것들, 뭐 음식 만드는 거, 바로 이럴 때 그런 데 집중하고, 그래서 그 일들이 나한테 기분 좋고 긍정적으로 만들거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이타적인 성격이 또 많아요. 음식 만들어서 되게 남들한테 좋게 하는. 여덟 번째는 종교가 있든 없든, 종교가 있는 분은 음, 이런 시간대에 기도라든가 성경책이라든가 또는 불경이라든가 뭐 찬불이라든가, 종교가 없으면은 책 좋잖아요. 이럴 때 아마 문사철 책, 인문 또 이런 거, 아니면 좋은 또 소설 같은 거, 에세이 같은 거, 법정스님 책 같은 거, 이런 식으로 우리가 잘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아홉 번째, 열 번째는 덤으로 그냥 말씀드릴게요. 아홉 번째는요, 저는 힘, 좀 피곤하고 진짜 이럴 때 운동 뭐 이런 것도 할 때도 있지만 청소를 좀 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뭐 집에서 도와주는 게 별로 없거든요. 청소해주면요, 이거 운동이에요. 그죠? 첫 번째. 그 다음에 깨끗해지면 마음도 좋더라고요, 저는. 그리고 청소할 때 좀 명상하듯이 해요. 집중해서 그냥. 그리고 무엇보다도 집사람이나 가족들한테 좋은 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청소하는 걸 갖다가 여러분들에게 권합니다. 마지막 열 번째는, 자, 어쨌든 집에 있다 보면은 인스턴트 식품 많이 먹을 수 있어요. 땡기죠. 그죠? 아니면 배달 음식. 근데 이게 사실은 나트륨도 많고 뭐도 많고 그러니까 집밥이 사실 최고거든요. 또 군것질도 할 수 있는데 그러면 또 살찝니다. 그래서 저는 인스턴트라든가 또는 저 배달 식품이라든가 군것질, 이거 하다 보면 이거 몸, 저 다이어트 했던 게 다시 원복이 되거든요. 이거 조심하십시오. 이렇게 전 열 가지를 통해서 지금 우리가 조금 힘든 시대인데 우리가 한번 또 이렇게 함으로써 이걸 잘 극복할 수 있는 그런 계기로 삼았으면 합니다. 감사합니다.